저희는 그동안 이제 헌법재판소 취재가 안 된다, 그리고 헌법재판관들 접근하면 안 된다라는 어떤 그 좀 상식적인 판단을 가지고 기자들이 뭐 접근하면 안 된다라고 해서 뭐 취재 자체 엄두도 잘 안 내고 뭐 굉장히 엄중한 줄 알았더니 실제로 헌법재판관들 결혼식 다 다니고 그리고 그 카톡 다 하고요.
상식적인, 예. 예.
지인들한테 전화 오면 전화 다 받고 동창들 연락 오면 통화 다 하고, 예, 일상생활 다 하시고 축구 대회인지 테니스 대회인지 예약도 다 신청을 했다는 거예요. 그게 있고 중요한 것은 우리는 매우 엄격한 잣대로, 왜냐하면 이 8분의 헌법재판관의 어깨 위에 대한민국의 미래가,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 이 민주공화정이 살아서 갈 건지 아니면 퇴행해서 독재 국가의 길로 갈 건지 해외 유럽 스웨덴에서마저도 걱정하고 있는 이 사태를 8명의 어깨 위에 있기 때문에 엄중한 자세로 취재마저도 자중하면서 적극적으로 접근도 안 하고 있었는데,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일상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예. 조심하고 있죠, 저희는. 예.
그럼 대한민국 여론지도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우리들이 늘 알았던 것처럼 아침 뉴스 다 보고 신문 다 보고 이런 걸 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런데도 이 결정을 미룬다? 뭐냐는 거예요. 뭡니까 이게?
그리고 이제 재판관.
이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.